Here, have some.
여보, 그 캐릭터 아이콘 있잖아.
Does this work? Oh, I'm exhausted.
어, 지금 생각날 때 얘기한 거야.
아빠, 내가 째려자 할래.
네가 때려줘 한다고?
응.
잠깐만. 어.
아빠, 그냥 내가 인형이랑 안 돼, 그냥?
뭐 한다고?
그냥 내가 인형할게. 그냥 공격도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그냥 공격도 할 수 있어. 내가 그냥, 내가 그냥 인형. 이것 봐.
자, 줘. 뭐 할, 뭐 할 건데?
인형. 나 손톱으로 공격할 수 있어. 손톱으로 이제.
뭐, 뭐 배웠어?
내가 이거 여기에서 알버,
어.
We need a rest.
R, Z, R 누르면 공격할 수 있는 걸로 하거든, 인형에서.
이거 기록, 기록이 돼 있나, 이거?
응. 여기, 저장 여기에서 한 거야. 이제 인형에서도 공격할 수 있어. 이제 인형에서도 공격할 수, 인형에서도 공격할 수 있는 거 알아, 이제?
이제 가자. 어디로 가, 뭐야, 올라가야 되나? 어, 이거 먹고 올라가자. 먹고,
아빠, 나
이거 먹고, 일로 가자.
저기 불났다.
어, 저기 불 있네.
으,
어, 뭐야.
으, 무서워, 나.
여덟 시 반까지.
응. 나 무서워, 이거. 나 이거 기차 때문에 무서워. 나 무서워. 이거 우리가 했다고, 이걸?
어, 쟤 구해줘야 된다.
이거 구하지 않았어, 우리?
그, 저번에 구해준 거 아니었나?
저번에 구해줬는데?
저장이 안 됐나? 이거를, 아이고, 살려주세요.
뭐야?
아빠.
저거 땡겨봐봐.
아빠 나 여기
어디 가서? 뭐야?
내가 계속 당기고 있잖아. 내가 계속 당기고 있잖아. 나는 못 온 거야. 발사!
어이?
혼자 하는 거 아니야, 이제?
I've got to be careful.
아빠 이제부터 혼자 하는 거 아니야?
If they spot me, I'll be in trouble.
이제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쟤네한테 잘해봐. 쟤네한테, 쟤네한테 잘해도 괜찮은 거야? 쟤네 악당들한테 잘해도 괜찮은 거야?
이렇게 올라가서 안 들키고 가면 된다 그러는데.
One of those wisps is being bullied, but I can't help them by myself.
어, 온다, 온다! 저기 오는데? 아빠 저기 와.
너 어디 있어?
나 저기 있잖아. 나 저기에서 아빠 땡겨주고 못 가고 있잖아.
아, 이렇게 하면 다리 연결되네.
Cool.
일로 오는 거야.
아빠 고마워.
Cheshire! There's a wisp in trouble.
내가 올게.
Let's go help them.
일로? 위로? 저기 먼저 도와주고.
먼저 도와주고 가는데?
어. 쟤를 도와줘야 아이템을 줄 거야. 도와줘.
아빠, 아빠가 원래 해줘.
How do you like
아빠가 원래 구출해.
어?
내가 싸우는 사이에 아빠가 구출해.
아, 다 끝내야 도와줄 수 있는데?
Cheshire, over here!
아빠 나 인형 상태에서도 공격할 수 있어. 아빠가 가만히만 있으면.
아, 어디가?
Cheshire!
나 아빠가 웃는 상태도 할 수 있어, 내가. 내가 아빠가 웃는
콩 까봐, 콩.
콩 까는 거 웃기잖아.
콩 까기.
어디 갔지? 방금 여기 갔는데? 아!
이제 절로 가자. 아, 여기 아니고.
여기요, 구해주랑 갈 수 있다고 했잖아, 여기요.
어?
여기 구해주랑 갈 수 있다고 했잖아.
아니야, 여기, 여기.
Come here!
일로 와.
어?
열어달라, 걔한테 제가 열어준다. 제가 열어준다.
걔 뭐 하는 거니? 시도 타는 거니?
Saving the wisps brought a small joy to Cerita's heart.
Thank you.
Those fairies are just awful. <sighs> Don't fear wisps. I'll save you.
저것 때문에 무섭다. 아빠 저거 기차 때문에 무서워. 아, 내가 공격 못해. 아빠 인형 상태야.
쟤 잡아.
어, 내려가고.
얘를 잡아.
내가 푸시팅 들어가.
들어가기.
어, 여기 방금 여기 왔던 데 아닌가?
저장하자.
덮어주.
여기는 그냥 수시로 나오나 보다.
어제는 덮어주기 여기 안 했네.
뭐야?
이거 아빠가 저
보다 어려운 위치 펄스의 도전. 뭐?
알로에, 알로 움직여보래. L로 움직여보래. 아빠, L로 움직여보래, 저걸.
어, 열었어, 열었어. 뭐야, 너. 너 뭐해? 뭐 꺼버리고.
아빠, 제발리 잡아해!
꾸죽꾸죽 소리 나잖아. 어, 인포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스플래툰 아니에요?
베요네타 하고 있습니다.
음?
꾸덕꾸덕 소리 나니까 그거 하지 마, 일로 와.
아빠, 이거 빨리 인형 상태로 해줘. 아빠, 저기로 가. 내가 공격해줄게. 저기로 가면 내가 공격해줄게. 아빠, 이제 내가 여기 인형,
너 안 나와. 네, 이름, 이름이 이제 오 분만으로 바꿨습니다. 이제 이 이름으로 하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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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게, 이 이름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엄마랑 내가 오 분,
우리 아들이 맨날 오 분만 더, 오 분만 더 하다가,
엄마도 오 분만 하.
우리 어, 와이프도 맨날 오 분만, 오 분만 해가지고, 오 분만이라는 이름이 좀 괜찮겠다 싶어서 이걸로 했어요. 어디 갔어?
깜짝이야!
스플래툰도 하고 싶은데 여덟 시 반까지 게임할 수 있는데 하려면 지금 요거, 요거 조금만 하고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방송을 끊었다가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번호타고 잡았는데,
스플래툰도 재밌더라고.
맞아요. 아는 복도 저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어쩔 수가 없네. 제가 원래 스플래툰 하다가 생각이 바꿨네.
됐다. 부숴 부숴.
갑자기 왜 생각이 바뀌었지? 갑자기 왜 투플레트야? 너? 너 그러면은 이거까지 한 것 같은데?
네네, 요거를 음, 조금만 더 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챕터 저장 좀 하고. <laughs> 누워서 유튜브 보고 계실 거예요? 잠깐만, 저기 저장 좀 하자.
그리고 투플레트나
이거는 저장을 따로 해야 돼. 이건 안 하면은 다 날라가서. 이게 늑대 발자국을 계속 이렇게 쫓아가야 되는 게임이에요. 이게 늑대가 어디 있는지. 늑대가 어딨어? 어, 뭐야 이거?
이거 깨랑 안 되는 거 같다.
잡아, 잡아, 나와. 골드.
쭈!
잡았어. 오, 오. 잡았어. 챕터가 클리어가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챕터 사, 어제부터 챕터 사였는데.
잠깐만.
왜?
저거 남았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항아리?
지금 인형이 저희 아들이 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세레자 이 여자 캐릭터 제가 하고 있습니다.
난 올라왔지.
원래는 이거 혼자서 이거 두 개를 멀티로 다 컨트롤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이렇게 각자 하면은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혼자서 두 개 다 컨트롤하려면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아빠, 난 인형 같아, 지금.
뭐야, 뭐야. 나와.
왜 안 나왔지?
얘 잡았다. 밑에 거 잡았다. 이거 잡은 거 공격해. 밑에 거 잡았는데. 얘 공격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인형인데. 이제, 이제 나가.
아빠는 체력이 찾아야
나가, 나가. 어, 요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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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요번 거 좀 힘들다.
You're getting punished!
잡았.
뭐야? 으흐. 어려워졌다, 이제.
일로와, 일로와.
난 얘 잡을게.
어, 얘 안 잡힌다.
아빠, 얘!
이거 잡아, 이거 먼저 잡아. 마법을 자꾸 쓰니까 힘들어. 얘 먼저 잡아버려.
아, 되게 어려워, 이거.
근육통 생겼으면 뭐, 감기 걸리신 거 아니에요? 아니면 뭐 운동을 갑자기 하신 거예요?
어, 얘다.
얘 구해주기 되게 잔인해, 얘. 머리에 못이 박혀있어.
You're not hurt.
머리에 이번에는 왜 못이 박혀있지?
뭐예요?
어? 이 자꾸 삐비비 그러는
어,
아빠, 나 데리고 와.
이거 땡겨.
Come here!
아니, 이쪽으로 끌어봐봐. 왼쪽으로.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어, 이것도 밑에 것도 끌어봐봐. 아, 쏘리. 잘못 눌렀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국인인 것 같은데. Hi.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와우.
뭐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빠 저기 못 뚫 건가 봐. 여기 무슨 표시가 떴어.
이거를
아빠 여기 무슨 거 같, 했지?
더 앞으로 끌고 가봐, 저거를.
응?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지금 타고 있잖아. 저기 왼쪽에서 더 앞으로 더 끌고 가봐. 어.
우리 모두
그럼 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맞나?
됐다, 됐다.
아빠 하나.
Cheshire, over here!
됐어. 공격, 공격.
어! 한 방 못 들어봤네?
저 위에도 뭐 땡기는 거 있는데? 어, 허물어졌다. 자, 일로 들어오고, 붙잡아. 붙잡아. 점프. 쟤 뭐 해야 돼?
내가 해줘. 잠깐만.
얘 어떻게 구해줘야 돼?
야, 합쳐서 그래도.
어.
왠지 저거 매달리나 했더니
어, 잉크문어님 영어 잘하시는데. It's nice to see people there.
What? How? Why? What? Do what? Do
A 눌러자.
what?
이제 돌아가자.
Beer
이거 붙잡아줘.
B O 두, 두, 둘이, 네, 뭐,
점프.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아, 네가 부수는 거야?
응.
<laughs>
그것도 모르고 괜히 해냈지.
어. 어. 아, 지금 심, 심심하면 이거 나와. 어, 뭐야, 이거. 기차가 갑자기 나온다. 달려, 달려.
아빠 도망가!
이거 내려, 내려.
아빠 내가 이건 못 부숴.
아빠 내가 달려.
부숴, 부숴.
아빠 내가 도와줄게.
일로, 일로 들어와봐.
아빠.
붙잡아.
응. 야,
점프.
슈.
저 기차 뭐야?
저기 차 왜 갑자기 와, 신심한테.
토마스. 토마스와 친구들. 어, 일로 나온다 또. <laughs>
일로 와.
토마스다, 토마스.
토마스 아니에요.
또 부서져.
아빠 빨리 와.
이거 부서져.
아빠 자장해 빨리.
응, 괜찮아진 것 같아. 토마스가 왜 저기서 나와?
토마스가 아니야. 왜 기차가 저기서 나오지?
저장. A 눌러줘.
왜 갑자기 저 기차가 저기에서 나와?
그래야 재밌으니까.
심심할 때만 나오네.
됐다. 여기까지만 하고
이것 봐.
스플래툰 할까?
응.
이게 뭐야, 이거? 탈 수 있나?
저장해야지, 정장.
어?
저장해야지, 이거. 저것도, 응.
저장 안 했어, 아까? 했는데. 해봐.
봐봐, 저것도 살펴봐. 이거 돈도.
요즘엔 토마스 안 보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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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 어디 돈이 어딨어?
여기 있잖아. 저기.
보석?
저기 돈.
어?
저기.
왼쪽, 오른쪽 얘기를 해줘.
여기.
돈 아닌데?
뭐라고 하는 거야?
숲에서.
스플래툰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방송 끊었다가 해야 돼서. 그러면, 아들, 이거 패드도 바꿔야 돼, 알았지?
응.
이거 끊었다가 방송 다시 켤게요.
맞아요.
스플래툰으로 접속하겠습니다.
네. 이해할 수도 있겠죠?
아들, 그거 끊고 방송 바꿔줘.